아이고, 안녕하세요. G스토리입니다. 예, 제가 깜빡하고 마감 날짜랑 그거를 안 적었어요. 면접 날짜를. 예, 죄송합니다. 제가 부모님이랑 식사하고 온다고 좀 많이 늦었는데, 예, 면접 날짜는 이번 주 일요일, 즉 10월 6일이고요. 예, 그리고 마감 날짜는 토요일까지, 예, 신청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지금 벌써 한 꽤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하셨는데, 예, 다 보고 있고 정말 재미있게, 예, 보고 있고, 딜량이 조금 미달되시, 그리고 또 이제 본계정 같은 경우에는 딜량이 조금 미달되시더라도 뭐 열정적으로 하시거나 계정 상태가 좋다면 제가 보고 또 평가하고 할 수도 있기 때문에, 그 부분은 3470만 뭐 이런 식으로 3300만 이런 식으로 신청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예, 우리의 목표는 인100이지만 처음부터 인100을 갈 수는 없다. 절대로. 예, 호흡도 안 맞고 분명히 성장이 덜 된 분들도 계실 거기 때문에, 예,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언젠가는 인백 가겠죠? 두 달이 걸리든 세 달이 걸리든. 아, 그리고 재수없는 소리지만 기만질 좀 하자면, 부계정 갑자기 꼴려서 밥 먹고 와서 20연차 했는데 켜오카랑 토모 먹었어요. 부럽죠? 예, 길만은 내로남불이에요. 난 기만질해도 돼. 하지만 당신은 안 된다는 거. 여튼 농담이고요. 마감일은 그러니까, 예, 좀 알아주시고요. 일요일날 면접 어떻게 볼 건지는 다들 기대해 주시고요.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그때까지는 뭐 다른 클랜 잠깐 가셔서 재밌게 놀다 오시다가, 그냥 뭐 클랜 뭐 서부터 좀 타먹고, 예, 하시고, 그런 다음에 나중에 이제, 예, 토요일날 전쯤에 이제 탈퇴해서, 예, 그때 다시 이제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어쨌든 감사합니다.